혹시 충전기 있는 사람이 없겠지?
없어.
윤서 윤서가 빌릴까 봐 안 갖고 왔어.
어, 머리 이렇게 장화를
또 윤서가 뺐다.
내가 빌릴까봐 갖고 와야지.
빌릴까 봐 안 갖고 온 거야.
배터리란 게 있니? 보조 배터리란 게 있니?
네. 너도 나올래? 할 거야. 오늘 할 거야. 그거 고향 갔다 온 거 할 거, 할 거고.
맨날 빠져 맨날.
어.
I hate.
파이프클립 아니야, 치즈야?
어, 더 싫어.
나도.
언젠간 들어가겠지, 어디선가.
지우야. 지우야, 지우.
아, 부끄러운데?
뭐야 그게?
야, 야, 이거 무조건 올려야 된다.
알았어.
여기 이 상황들 좀 올려줘.
안 돼. <laughs> 아, 그럴까?
이 더러운 이.
문진관 따있어
어, 진짜 먹어.
먹을래?
그때 잘했잖아.
나 찰떡파이 좋아해.
야, 야, 뭐?
마음에 안 들어.
야, 마네킹이야?
지금 이거 심지어 안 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마음에 안 들어. 어, 근데 약간 그 트렌치 코트처럼.
아닌가? 이거 어떻게 잠궈?
트렌치 코트처럼.
진짜 어떻게 된 거야?
이걸 어떻게 누가 입어?
오
너보다
너가 입었어 지금.
사이즈래.
마른 사람.
개말라 인간.
이유보다 마른 사람.
개말라 인간.
와, 근데 나도 내 거 입을 수 있을
가만히 있어. 어, 팔 더 더 더 이렇게.
둘 다 안 해. 그 위에가
나 밑인데?
너 밑에야? 위에 있어?
어떻게든 나오게 하려고.
구천이백 원 맞아요.
어깨, 어깨에도 박아야지.
박아야지.
육백 원에 육백 원이니까 구천이백 원 맞지 않나?
그렇게 박으면 큰일 난다.
칠천육백 원에 천육백 원 더하면은 팔천 원, 구천육백 원,
그렇게 박으면 큰일 난다.
어.
구천육백 원. 배송비가 천육백 원이라며.
겉과 겉을 맞대고 박아야 돼.
아, 천백 원? 그러면은 칠천칠백 원? 아, 팔천팔백 원.
뭐야, 너 블로그에 올라와?
아니, 나 브이로그 올릴 거야.
브이로그 올려?
동사.
떡볶이 내 거, 아, 네 거구나. 떡볶이.
와, 맛있겠다.
떡볶이.
근데 이렇게 섞은 게 더 맛있어 보여.
사진을 찍는 진진 잘못했어?
잘못한 게 아니라 시작도 못 해보고 있어.
강력. 강력이 안 맞아.
아, 어.
어, 깜짝아.
지금 내가 다른 데서 하는 족족 이러니까 문제지.
다른 데서 해봐. 옆방 가봐.
옆. 난 지금 내가 쓰는 데가 제일 손쉽게 잘 맞는 듯.
응, 거의 쓸라 했는데.
그 중국 사 학년 어떤.
내 쪽이요.
아, 왜 날 비치지?
브이로그 찍는 거야?
네.
망한 거 아니야?
한 편. 말 없는 브이로그 찍었어야지.
네.
말을 너무 많이 하더라고, 영수.
지금 뭐 오늘은
네. 나 여기서 말하는 거야. 오.
어우.
냥냥냥.
팔에 뗀, 아, 팔에 붙은 실이나 정리하고 혹시 찍어주실 수 있으실까요?
아, 네.
제가 띄워드릴게요.
여러분, 저는 지금 오류가 나가지고 이렇게 다시 뜯고 핀 꽂아서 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지호 씨, 지금은 열한 시 오십구 분 기숙사 들어갈 시간은 망했습니다.
직선 끝나는 데가 여기야. 그래서 노치가 있는 거고 여기는 허리선 들어가는 데라서 노치가 있는 거고.
<laughs> 아, 나 내일 보고.
너 나와. 약속 있어?
아니, 집 갈까 생각 중이야. 너무, 아, 나 내일 목포 가잖아. 그래서 끝나는 거 와서 보고 너무 늦으면.
누가 뒤져?
돌짝할 때 뒤졌다고.
그니까.
나 백 퍼센트 울어.
I had to go. I had to steal away. I left her love inside of yesterday. So her words leave me wondering what I'm looking for.
나 키 커 보여?
어.
진짜?
해가 뜨고 있습니다. 전 아직 그 자리고요. 아, 지금은 다섯 시입니다. 죽고 싶습니다. 죽지 못해 살고 있습니다.
현서 유튜브 출연되는 거야?
빨리 나와. <laughs>
나도 한 번만 나오면 안 돼?
꼭 넣어줄게.
지금 해가 뜨고 있어요. 뒤에 밝은 거 보세요. 보이세요?
네, 넣어드릴게요.
지금 나방 키면 들어올 사람 있을라나?
나방?
지금 나방 키면 들어올 사람.
있을 듯.
I got deep before, don't wanna hurt anymore. But ooh, I want, I wanna
가고 있습니다. 다섯 시 삼십오 분. 해는 진작 떴고 아침 일찍 가는 듯한 기분이네요.